안녕하세요. 토브 어학원의 최선경입니다. 오늘은 기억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기억에 대해서는 짧게 다루기에는 너무 관련된 테마가 많으므로 두 편으로 나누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편에서는 기억의 다양한 종류에 대해서, 2편에서는 기억을 철학과 관련하여 심도 있게 다루어 보겠습니다. 이해의 편리를 위해서 용어 정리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공부에서 명시적과 암묵적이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할 것입니다. 명시적 지식, 명시적 계약, 명시적 기억, 암묵적 지식, 암묵적 계약, 암묵적 기억 등 다양한 테마에서 사용됩니다. 헝가리 철학자인 마이클 폴라니에 의해서 만들어진 용어이지만 철학사에서는 이미 유사한 의미가 자주 언급되었습니다. 명시적이란 용어는 내용이나 뜻을 분명하게 드러내 보이는 것 또는 의식적인 접근이 가능한 상태라고 국어사전에 쓰여 있습니다. 다시 말해 분명한, 의식적이란 의미입니다. 반대로 암묵적이란 용어는 자신의 의사를 밖으로 나타내지 아니한 것, 의식적인 자각은 없지만 현재의 상태에 영향을 주는 이라는 뜻으로 쓰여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암묵적으로 분명히 표현되지 않는 무의식적이란 뜻입니다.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는 기억의 사례들을 얘기해 볼까요? 우리의 기억 속에는 어떤 기억들이 있을까요? 쉽게 떠올릴 수 있는 기억으로는 졸업식의 기억, 작년 생일의 기억, 여행에서 즐거웠던 기억 등 실제로 겪었던 기억들이 있겠죠. 또 이런 기억도 있겠죠. 조선의 첫 번째 왕은 누구인가요? 졸업식이란 어떤 날인가요? 이러한 질문에 답이 되는 배경 지식의 기억이 있습니다. 이 또한 우리가 쉽게 생각해낼 수 있는 기억입니다. 또 다른 종류의 기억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정말 잊을 수 없는 세월호 당일의 기억, 남북 정상이 판문점에서 만난 순간을 TV로 보던 기억, 할머니가 돌아가신 날의 기억은 어떤가요? 너무 강렬하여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는 기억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기억만 더 떠올려 볼까요? 자전거를 탈 수 있고 피아노를 칠 수 있다면 어떻게 칠 수 있는지는 기억하지 못하지만 자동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발이 움직이거나 손이 흘러간다면 기억 속 어딘가에 방법을 알고 있다는 말이 되겠죠. 위의 네 가지 기억은 모두 장기 기억에 포함되어 있는데 언제 어디서든 기억해낼 수 있는 기억이기 때문이며 또한 영원히 잊혀지거나 사라지지 않는 기억입니다. 그런데 같은 듯 다른 이 네 가지 기억에는 각각 유명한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첫 번째, 나의 중학교 졸업식에 대한 기억을 일화기억. 두 번째, 졸업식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고 있는 기억을 의미기억. 세 번째, 섬광처럼 강렬했던 사건에 대한 기억을 섬광기억. 네 번째, 자동적이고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는 자전거 타는 방법에 대한 기억을 절차기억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일화기억, 의미기억, 섬광기억, 절차기억이 우리가 오늘 배울 기억의 종류입니다. 이름만 거창했지 사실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기억입니다. 이제 이 네 가지 기억을 분류화 시켜볼까요? 일화기억, 의미기억, 섬광기억 이 세 가지는 명시적 기억에 속하는데 명시적 기억은 외현기억 또는 자서전적 기억이라고도 말하며 개인의 의식에 개입하여 의식적으로 회상해낼 수 있는 기억입니다. 즉, 우리가 의식적으로 알고 있는 사실과 경험에 관한 기억입니다. 반면 절차기억은 암묵적 기억에 속하는데 암묵적 기억은 내현기억이라고도 하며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은 행위나 기술, 조작에 관한 기억으로서 수행할 수 있으면서도 쉽게 표현할 수 없는 지식을 말합니다. 즉, 간접적이고 무의식적인 기억입니다. 명시적 기억과 암묵적 기억은 모두 장기 기억에 포함되므로 최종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이제 짧게나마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보았듯이 나의 자서전적 경험으로 이루어진 기억을 자서전적 기억이라고 합니다. 마치 자서전을 쓰는 것처럼 자신의 과거를 회고한다는 의미인데 개인적으로 경험한 일들에 대한 사건 기억뿐만 아니라 그것들을 해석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지적 기억 등을 모두 포함합니다. 자서전적 기억, 즉 명시적 기억은 일화기억과 의미기억으로 나누어집니다. 일화기억은 나의 개인적 경험이며 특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경험한 사건에 대한 기억입니다. 당연히 공간적, 시간적 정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졸업식과 같이 언제, 어디에서 개인이 과거에 경험한 크고 작은 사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반면 의미기억은 졸업의 의미를 아는 것과 같은 세상에 대한 일반적인 지식과 사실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언제 어디서 경험했는지와 같은 공간적, 시간적 정보와는 무관합니다. 대개 일화기억을 위한 배경 지식이 되는 정보가 되지만 이 부분은 곧 다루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따라서 내가 직접 경험한 개인적인 크고 작은 사건들인 일화기억은 기억한다라고 할 수 있으며 배경 지식이 되는 정보인 의미기억은 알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기억인 일화기억과 의미기억이 함께 어우러져 자서전적 기억, 즉 명시적 기억을 형성하게 됩니다. 좀 이해가 되나요? 여기서 우리가 최근에 배운 단어를 연결지어 볼까요? 제너럴과 specific이라는 단어인데요. 일화기억과 의미기억은 각각 어떤 단어와 어울릴까요? 그렇습니다. 일화기억은 나의 개인적인 특별한 경험이므로 specific 또는 particular이며 의미기억은 일반적인 배경 지식을 가리키므로 제너럴 또는 유니버설과 연결 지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일화기억은 개인이 경험한 구체적인 기억이며 의미기억은 보편적인 배경 지식이 되는 기억을 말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질문해 보겠습니다. 일화기억과 의미기억 중 무엇이 먼저 형성될까요?
의미기억이 형성된 후 일화기억이 만들어질까요? 아니면 일화기억이 먼저 형성된 후 의미기억이 만들어질까요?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는 질문과 동일합니다. 정답은 없으며 학자들마다 각각 다른 의견을 주장합니다. 먼저 전자를 지지하는 학자들은 상당량의 의미기억인 보편적 기억이 먼저 보유되어야 구체적인 개인적 경험의 기억인 일화기억이 습득된다고 주장합니다. 졸업의 정의가 무엇인지 알아야 졸업식의 경험이 자연스럽게 습득될 수 있다는 뜻이겠죠. 반대로 후자를 지지하는 학자들은 구체적인 개인의 경험인 일화기억이 있어야 보편적인 개념인 의미기억이 형성된다고 주장합니다. 언니 오빠들의 졸업식을 보고 경험하면서 졸업식이 무엇인지에 대한 정의가 형성된다는 뜻입니다. 무엇이 맞을까요? 원장님 생각엔 둘 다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오래전 임마누엘 칸트가 순수이성 비판에서 정답을 말해주었습니다. 조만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화기억과 의미기억은 이 정도에서 정리하고 다음의 기억으로 넘어갈까 합니다. 섬광기억은 2019년 수능에 출제될 정도로 중요한 기억이므로 문답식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서적으로 깜짝 놀랄 만한 충격적인 사건에 대한 소식을 처음 접했을 때 내가 어디에 있었는지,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기억입니다. 절대 혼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섬광기억은 자서전적 기억에 속하므로 나의 기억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서거에 대한 섬광기억은 그 사건이 일어날 당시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나의 일화기억이며 그 사건이 섬광기억으로 발전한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누구이며 서거란 무엇인가를 아는 것은 의미기억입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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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입니다. 이따금 섬광기억을 사건에 대한 기억으로 혼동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다시 한번 강조하였습니다. 원장님의 경우 노무현 대통령 서거 소식을 소파 왼쪽 두 번째 자리에서 뉴스로 처음 접했으며 그날의 날씨는 슬플 정도로 아주 화창하였습니다. 섬광기억은 자서전적 기억에 속하며 일화기억의 발전된 형태입니다. 우리는 정서적으로 각성을 일으키는 강렬한 사건을 처음 접했을 때 나의 상황에 대해 매우 상세한 내용까지 오랫동안 생생하게 기억하는 걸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각성을 일으키는 놀라운 사건에 대한 생생한 기억을 섬광기억이라고 합니다. 섬광기억 또한 개인의 특별한 경험이기에 일화기억이 포함되지만 일화기억 중에서도 레전드급의 강렬한 기억이 섬광기억입니다.
섬광 기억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특별한 사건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억 연구자들은 대통령의 암살, 최초의 달 착륙, 우주선 챌린저호의 폭발 등과 같은 사건을 처음 접했을 때의 기억에 관한 연구를 통해 섬광기억의 특성을 연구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섬광기억은 두 가지 특징을 지니고 있다는 것이 밝혀집니다. 먼저 사건을 학습하기 직전부터 학습 직후까지의 상황이 마치 사진에 찍힌 듯 아주 세부적인 내용까지도 생생하게 기억할 수 있다는 것과, 둘째, 수십 년이 지나도 망각되지 않을 정도로 완전하게 표상된 영구적인 기억이었다는 것입니다. 학자들은 두 가지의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첫째, 섬광기억에는 정서가 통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대개 매우 정서적인 일화기억은 일상적 일화기억과는 완전히 다른 형태로 각인됩니다. 커다란 자연재해나 정치적 국제적으로 놀라운 사건들을 처음 접했을 때 다량의 정서가 포함되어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를 생생하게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사건이 생길 당시에 내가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기억입니다. 둘째, 반복적으로 회상되기 때문입니다. 반복적 회상이란 친구나 부모와 같은 타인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처럼 밖으로 표현되는 회상을 뜻합니다. 사건이 중대할수록 사건에 관련된 소식을 대중매체를 통해 자주 접하게 되고 관련된 내용을 자주 생각하게 되거나 타인과 이야기를 하게 되어 섬광기억이 더 많이 구체화되기 때문입니다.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섬광 기억에 대한 연구가 더 구체적으로 진행되면서 학자들은 의외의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섬광기억에 오류가 있다는 것입니다. 챌린저호 폭발 사건에 대한 기억을 사건 발생 며칠 후와 9개월 후에 검사하여 각 시점에서의 기억을 비교한 결과 두 시점의 회상 내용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있었으며 시간에 따른 망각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실험 참가자들은 정확하지 않은 회상 내용에 대해서도 상당히 높은 확신을 가지고 정확하다고 주장하는 경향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결과는 섬광 기억이 정확하지도 않고 망각되지 않는 것도 아님을 보여주는 중요한 실험입니다. 바로 주관적인 확신도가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섬광 기억이 너무 자세하고 마치 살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기억의 정확도에 대해 지나친 확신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상적인 기억에 비해 섬광 기억은 정확성 여부와는 상관없이 매우 높은 주관적 확신을 수반하는데요. 이는 사람들이 정서적으로 높은 각성 수준을 일으키는 사건은 기억 속에 강하게 각인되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연구자들은 특이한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흑인이 백인보다 마틴 루터 킹 목사나 말콤 X와 같은 흑인 지도자의 죽음에 대해 더 많은 섬광기억을 가지고 있었고, 백인들은 케네디 대통령의 암살에 더 많은 섬광기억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블랙팬서 채드윅 보스만이 43세의 젊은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당연히 백인보다는 흑인들에게 섬광 기억으로 더 오래 남아있을 것입니다.
Wakanda forever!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문화, 인종, 성별 등의 요인이 섬광기억을 형성하는 데 있어 결정적으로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암묵적 기억이란 우리가 의식적으로 떠올리려 해도 떠올려지지 않는 기억을 말합니다. 자연스럽게 나오므로 우리가 흔히 몸으로 익혔다는 식으로 표현하는 기억입니다. 의식의 개입이 없이도 실행되는 무의식적 자동적 기억입니다. 암묵적 기억에도 여러 종류가 있겠지만 절차 기억이 가장 대표적이므로 절차 기억에 대해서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차 기억은 자전거를 타거나 피아노를 치는 방법에 대한 기억을 말합니다. 자전거를 탈 때 균형을 잡고 넘어지지 않기 위해 어느 정도 속도로 달리고 허리로 어떻게 균형을 잡으며 핸들은 몇 도로 꺾고 각 근육은 얼마만큼 조이고 풀어야 하는지 등의 설명으로 사실상 표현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면 돼. 이런 한마디로 때울 수밖에 없는 지식입니다. 일화 기억을 기억한다로 의미 기억을 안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면 절차 기억은 몸이 기억한다 정도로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절차 기억은 어떻게 형성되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반복입니다. 절차 기억은 복잡한 활동을 반복하는 학습을 통해서만 습득되며 그 결과로 학습과 연관된 신경망이 활성화되면 의식의 개입 없이도 자동적으로 학습된 행동이 유도됩니다. 그렇다면 절차 기억은 위에서 언급한 것과 같은 운동 기능에만 적용되는 것일까요? 잠시 위키피디아의 정의를 보겠습니다. Both cognitive and motor skills라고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듯이 인지기능에서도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쓰기와 읽기와 말하기와 듣기와 같은 모든 언어 습득 이후에 언어적 인지기능은 절차 기억입니다. 어떻게 말할 수 있는지 설명할 수는 없지만 무의식적으로 말을 하고 있으므로 기억 어딘가에는 분명히 방법이 기억되어 있겠지만 그 방법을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절차 기억입니다.
정신분석학자 프로이트는 절차기억의 범위를 넓혀 무의식에서 행해진 행위 역시 절차기억에 의한 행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의식 밖에서 무의식적으로 행해지는 운동기능, 인지기능과 더불어 무의식적 행위조차도 무의식이란 틀 안에서는 절차 기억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프로이트의 의식과 무의식과 억압은 지금은 자세히 설명할 수 없으므로 생략합니다. 사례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가 어렸을 때 아버지에게 학대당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 후 부모님이 이혼하여 아이는 엄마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아이가 커서 어른이 되어 아버지 나이대의 권위적인 어른을 보면 이유 없이 주눅이 들거나 반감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유가 있습니다. 학대당한 기억이 너무 고통스러워 무의식으로 억눌러 놓았다가 아버지와 비슷한 어른에게 동일시 현상이 나타나 무의식에 있던 감정이 행동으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 또한 무의식적 자동적으로 나타난 행위이므로 절차 기억에 의한 행위라 할 수 있습니다. 최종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말은 하지 않고 도형만 보여줄 것이니 곰곰이 생각하면서 스스로가 말로 정리해보기 바랍니다. 이 편에서는 기억의 철학적 의미를 다루어 보겠으며 여기에서 다양한 영화를 통해 하나씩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